안녕하세요. 다락방 부엉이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거는 말비즈 마스크 스트랩입니다. 내용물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내용물에 보면 낚시줄 하나, 그리고 고리가 두 개, 다양한 색깔의 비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안에 보시면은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서 은색 볼이 있어요. 은색 볼이 하나, 그리고 하나를 더 찾으셔야지 돼요. 이렇게 두 개 은색 볼을 찾으시고 난 다음에 비즈가 작아서 흘러가기가 쉬우니까 저처럼 헝겊에다가 위에 올려놓고 만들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낚시줄은 지금 0.5mm를 사용을 했고요. 맨 끝에는 고정볼로다가 마감을 지을 거예요. 지금 나비는 거꾸로 들어가고 은색볼 끼우고 그 다음에 고리를 끼워줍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두 줄로다가 낚시줄이 내려올 거고, 다시 한번 은색볼을 통과를 하고 이 상태에서 한번 양쪽으로 벌려줄게요. 그렇게 되면 고정이 돼서 움직이기가 어려워져요. 자, 나비도 다시 한번 두 번 통과를 합니다. 반대쪽에서 비즈를 계속 꽂아주면 돼요. 색깔, 크기, 모양 상관이 없이 계속 끊어주면 돼요. 어디까지? 우리가 내 마음에 드는 센치까지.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낚시줄은 52cm 줄이에요. 약간의 여유분을 주고 만들었기 때문에 마스크를 다 하고 나면 가슴 정도까지 내려오는 마스크 스트랩이 될 거예요. 계속 끼우고 계시죠? 끼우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즈가 작기 때문에 하기가 조금은 쉬운 작업은 아닌데 만들고 나면 굉장히 예쁜 마스크 스트랩이 될 수 있어요. 저도 지금 부지런히 끼워 볼게요.
자, 이제 마지막까지 비즈를 넣고 이제 마지막이에요. 나비를 넣고 마감보를 넣고 고리를 걸고, 자, 이제 이 끝이 거꾸로 들어가면 돼요. 마감보를 지나고, 마감볼 지날 때는 우리 처음에 했던 거 있죠. 처음에 했던 거, 끈을 양옆으로 벌려주는 거 잊지 말고 꼭 해주셔야지 돼요. 양옆으로 벌려주고, 그 다음에 끝에가 나비를 통과, 그리고 이제 비즈를 통과를 할게요. 이게 들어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넣어 갈게요. 자, 비즈 하나 통과, 또 하나 통과. 어려울 수는 있는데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자, 또 하나 분홍 색깔도 통과. 자, 이렇게 넣으면 완전히 매듭 지은 게 사라졌습니다. 비즈 마스크 스트랩 완성하느냐고 수고하셨고요. 마스크에 꼭 달고 다녀서 마스크 보관 조심해서 잘 하세요. 다음에 또 볼게요.